어디지 어떠 아빠 아빠 나지지대요.
어, 아빠 오면 사달라 하자.
응?
응.
아나.
아, 나가자. 저기 가자. 놀자.
아지지.
없어.
아지지.
엄마 간다.
아부 바부 부바 가냐가요.
어. 자, 이제 노래 불러.
아부 아부 위. 아,
<laughs>
나가
뭐래?
나갈게. 나갈게.
진짜.
좋아 좋아.
지워.
아부 바부 부바.
요새 춤출 줄 모르구나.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돌아, 돌아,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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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아니요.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빠 이것도
아빠 어디 갔대?
커피 사라.
어, 맞아. 커피 사러 갔어.
커피 사라.
응.
여기다, 여기서. 가고것도, 가고것도.
어.
하나, 하나, 하나,
<laughs> 기운 족족 다 뺐어. 언니 손잡자! 해, 빨리. 가서 언니 손잡아! 아빠가 뽑았어. 관심 없어?
어, 뭐, 눌러, 눌러.
에이.
하나씩 사.
아니, 이거.
어, 아니 그거 살 거야?
아니, 아니 아빠는 노란색이 좋아.
아니 나 근데 집에 비눗방울
밀크. 이제 밀크 봐봐. 여기 있는데.
그것도.
아, 이뻐 해줘. 아, 이뻐. 살살.
안녕.
어디가?
삼촌이 이거 핸드폰 알아요 해야 돼.
나한테 말한 건데?
자기
간지러워. 아, 해, 아, 해.
윤슬.
아기.
어?
목소리 같아.
목소리가 자러 가자.
음식을 어디
어, 근데 너무 하얀 것 같기도 하고.
어디 어떻게 찍든 그림자가 져서 안 되겠다.
저도, 저도 진짜 못 찍는데.
떡만 잘 찍어.
그러니까 아니 가게에서만 잘 찍어.
떡만 잘 어.
여기. 엄마, 예쁘다.
일로 와 있어. 살살해. 응. 엄마 일로 와.
왔는데.
이 누구야? 이름. 이윤슬 가자. 윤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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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야. 공 넣으러 가자. 여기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윤슬이 쿠키 어딨어? 쿠키. 여기. 여기. 쿠키 해봐. 쿠키. 공주? 윤슬. 뭐? 이거 엄마 당. 당. 아이 잘했네. 어. 우와 안녕. 와 시원해. 와 시원해. 그치? 와 시원해.
아, 이것도 먹을 거야. 자.
집밥.
어 먹어봐 먹어. 어 잘 먹.
그거.
파리.
거위, 그거.
맛있어? 파리가 맛있어.
시 먹었다.
뭐라고?
시 먹었다.
아 지우도 먹었다고? 지우 밥 먹잖아. 니는 밥도 안 먹고.
또 있어.
어 어디 있어? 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쟤?
누구야?
바다사자.
안녕.
안녕.
나왔다 나왔다. 그 안에서만
펭귄 어딨어 펭귄?
빨갛지. 어? 저 원숭이 어디 빨갛지?
마징이 빨갛지.
응, 엉덩이 빨갛지.
어 엉덩이가 빨개. 와 진짜 사람 같아. 윤슬 안녕해줘.
어디가?
어디가?
아, 물고기 먹고 있지. 칠십 점 칠십.
나무 비었어.
뭐라고? 자자자자자.
뜨거워, 뜨거워.
줘요. 줘요.
봐봐, 엄마 뜨겁다 했잖아. 맛있어? 냠냠해.
보고 오늘 좀 괜찮게 놀면 서커스 포기하고.
다시 한번 뽀뽀해.
서커스 포기하고?
세 시 반이니까.
예요. 맛있다.
끝나면 몇 시인데? 좀.
아, 괜찮게 놀면 난 또 상태 좋으면 보자는 거지.
아, 커피 너무 땡긴다.
그 맛있다.
아빠 오늘 커피 안 먹었지?
뭐,
아빠 커피 사러 갈까?
어디, 먹어요?
윤슬이 뭐 먹을래?
좀 전에 물 먹어야지.
물, 땅,
뽀로로 물.
짠.
이기냐고.
<laughs> 비행기 나오고 맞아.
미쳤다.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응, 저도 나가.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왜 저래, 표정? 왜 그래? 왜 저래?
먹어보세요. 네. 배치입니다.
귀엽구만 그래도. 이거 혼자서 왜 이렇게 잘 타지? 윤슬아, 윤슬아, 엄마 좀 봐줄래?
이윤세, 이윤세,
엄마 안녕. 신나? 안녕. 엄마 안 봐, 왜?
이윤세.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아이스크림 더 중요하다 지금.
사러 가야지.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이제 출발! 출발! 어, 출발!
칙칙.
우와, 저기 봐봐, 윤슬아. 예쁘다.
잠시 후.
왜 이렇게 잘, 아, 브이 하라 할걸.
가자 이제. 여섯 시 서커스가 있어. 그러면 그거를 스마트 줄서기 할 수 있어.
있어?
그걸 다, 다 할까?
여섯 시부터? 저기요, 괜찮으세요?
거의 두 시간 잤다. 잘 잤어? 잘 잤어?
<laughs> 잘 잤어? 이제 이거 뭐라고?
추라. 안녕해 얘들아.
안녕해. 어, 이짱구.
자, 이거 누구야?
엄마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엄마가
랄라 참깨.
야!
참깨.
아빠.
호랑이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우와, 진짜. 여기 봐봐. 진짜 커. 누구였어?
무서워.
호랑이 어흥했지? 저기 뒤에 봐봐.
깜짝 찍어야 되는 거야?
진짜 와.
엄마 아니.
우와. 매달렸어. 그니까. 호랑이 뭐 어떻겠어, 윤슬아.
나무 이렇게 응 했지.
얌 했지, 얌. 음.
여기 얘가 여자 아니야?
뭐 먹어?
못 먹어. 여자 아니야.
고기, 어, 맞아. 고기 먹는데. 얘 진짜 크다. 진짜 커. 야, 이거
지금 뭐예요?
귀여워. 엄마 무서워. 무서워.
너무 무서워.
<laughs> 너도 무서워?
아빠 무서워.
아빠는 안 무서워. 어, 아, 깜짝이야.
어디가? 새끼 놀았어.
아, 열렸어. 이제 끝났다.
응.
이제 내릴 거야. 다 봤어.
응.
아, 아니야, 이제 내려야 해.
응. 응.
다 봤다.
이제 안 가면 호랑이가 잡으러 온다 이제.
안녕.
빨리 가자.
윤슬아, 안녕. 이제 에버랜드 안녕.
이제 안녕해 이제. 다음에 올게.
여기,
다음에 올게.
여기,
다음에 또 올게.
아,
여기,
음.
재밌었어요?
잘 있었어요.
네.
이거, 이거.
그거 뭐야?
맞아.
족발.
빵이.
고기 족발.
옆에, 여기.
어, 족발. <laughs> 어떻게 알았어, 족발? 아, 발?
있다는 건가요?
배고프다. 맘마 먹자. 왜 저래?